네, 안녕하세요. 동그라미입니다. 오늘은 브롤 상자 백삼십이 개 제가 열심히 모았습니다. 오늘 백삼십이 개 까서 전설이나 신화 캐릭 예, 한번 나오도록 한번 해볼게요. 현재 제가, 제가 가지고 있는 브롤은 한 스물두 개 중에서 한 열여덟 개 나왔고요. 나머지 네 개가 아직 없습니다. 오늘 이 네 개를 브롤 상자 백삼십이 개를 까서 한번 뽑도록 한번 하겠습니다. 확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어, 일단 기본적으로 이 보면은, 어, 확률을 보시면은, 어, 전설이 나올 확률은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되고요. 신화는 영 점 이사 퍼센트, 한 영 점 이오 퍼센트가 되죠. 우선은 이 정도 확률이 있습니다. 아마 브롤 상자도 아마 이런 확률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. 아마. 일단 그러면 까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없죠. 뭐 어, 그래도 프랭크 뭐 보통 세 개인데 이, 어, 두 개 나왔네요. 프랭크 또 까볼게요. 두 개, 니타, 엘프리모. 까는 것도 일이겠다 진짜. 열다섯 개, 두 개, 데릴. 자, 뭐 티케 이런 거 뭐 보석 나와도 좋죠 뭐. 와, 돈 많이 나왔다. 타라. 오, 토큰. 아, 이것도 모아 놓으면은 또 나중에 또 상자 깔 수 있으니까 까봅시다. 그래, 많이 기다리셨죠? 한번 까봅시다. 티켓. 제가 만약에 전설이 나오거나 이 딱 없는 캐릭이 나오면 빙글빙글 돌잖아요. 아마 함성을 지를 수도 있어요 아마. 아, 보석. 보통 두 번째 나오겠죠. 나와도 첫 번째는 안 나오겠죠. 두 번째 카드일 때 이때 나오겠죠 아무래도. 자, 이게 코인의 양이랑 이거 좀 얘네들의, 어, 개수? 개수도 랜덤인 것 같아요. 많이 나올 때도 있고 작게 나올 때도 있고. 네. 상자의 질이 국산도 있고 중국산도 있는 것 같아요. 뭐 국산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고 중국산은 약간 작게 나오고. 자, 오, 또 토큰 이백 개. 이것도 좋죠 진짜.
자, 열 개 깠습니다. 열 개. 언제 다 까죠? 모으는 것도 일이었지만 예, 까는 것도 일이네요. 토큰 잘 나오네요. 자, 까봅시다. 어, 또 돈 많이 나왔다. 토큰. 티켓. 프랭크, 와, 프랭크 열다섯 개 좋지. 쉬지 않고 클리어하고 있습니다. 최대한 빨리 까고 있어요. 보시는 것도 지치니까. 이곳에 어, 보석. 보석 빼고 짤짤짤 모으면은 뭐 나중에 메가박스 하나 깔 정도의 뭐 보석 모이겠죠.
나도 이따가 전설 하나 나와서 친선전 할 때, 아, 전설 한번 해봐야지. 아, 통키 복수해야지, 통키. 야, 근데 이거 깠는데 전설 나오시면 대단하다. 뭐 한두 개 받아가지고 가신 분들.
근데 이거 하는 인원이 그렇게 많으니까 뭐 한 몇십만 명 되는 중에 한두 사람은 되겠죠, 아무래도. 아, 그렇게 얘기하시더라. 어, 백만 명에 영 점 일 퍼센트는 뽑힌다는 거잖아요. 그 인원은. 그럼 백만 명에, 아니다, 이 게임한 유저가 백만 명 안 되겠죠? 아, 최소한 십만 명에 영 점 일 퍼센트면은 한 천 명 되나요? 천 명? 계산이 잘 안 되는데 한 그 정도 되겠죠. 천 명이든 만 명이든. 아, 천 명 되겠다. 천 명. 십만에 영 점 일 퍼센트가 천 명이죠? 오, 보석 여덟 개. 와, 맞네. 제가 보석이 하기 전에 천구십구 개가 있었어요. 천구십구 개. 아, 빙글빙글 안 도나? 이제 딱 백 개 남았는데. 한 번씩 빙글빙글 돌아야 되는데. 오, 칠십 개. 느낌 좋아. 많이 나왔어, 돈이. 아, 역시나.
이게 처음에 나온 걸 안 따라가네. 어, 처음부터 영웅, 영웅의 얘기 나왔어, 피피가. 뒤에, 아, 프로. 어, 보석. 오, 바이퍼, 스물다섯 개. 말도 나왔다. 어, 뒤에 보너스 또 보석. 어, 돈 많이 나왔어, 엘프리모. 대릴 또 보석, 아, 티켓. 칠십 개. 바이퍼, 보석, 어, 티켓. 구십 개 나왔습니다, 구십 개. 보너스. 어, 근데 뭐지? 이게, 아, 육 레벨 이상부터 이제 피피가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, 아, 이렇게 깠는데도 업그레이드 하기 힘드네. 아, 다들 웃고 계신 거 아니죠? 어, 다들 안 나오길 바라고 계실 것 같아. 특히 진우는. 그래, 그럴 것 같아. 한, 아, 절반 안 깠죠, 뭐. 보너스. 자, 자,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고 나면은, 아, 전설 때 이게 뭐, 브롤, 뭐냐, 골드 안 준다고요? 그럼 처음에 골드 안 나와야 된다는 거네? 그럼 처음에 골드 나오면 그냥 포기해야 되는 거네? 진짜 그런지 한번 봅시다. 속도를 내볼게요. 좀 더 속도를. 빙글빙글 돌아라, 돌아라. 보석. 돌아라, 돌아라, 돌아라. 야, 신을 하나 주라. 야, 그래, 이거 토큰 아까 처음에 연속으로 나오긴 안 나오네. 어, 안 나온다. 아니, 정상이겠죠, 이런 게. 아니면 내 손이 똥손이든지. 일단 나오면 좋은데, 안 나와도 괜찮아요. 뭐 일단. 일단 피피 모으는 것도 중요하니까.
아따. 그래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아, 이제 오십 개밖에 안 남았어, 이제.
아, 진우야. 아, 진우랑 같이 지금 팀을 맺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자, 일단 나가기 하겠습니다. 나가기. 다시. 오십 개 남은 거는 혼자서. 어? 나왔어. 야, 나가기 하자마자 바로 나왔어. 진우랑 같이 팀 맺고 있다가. 와, 진우야 봐. 내가 팀을 딱 나가기 하자마자 나왔는데, 모티스가? 박수 쳤습니다. 박수. <laughs> 나가자마자 바로 나왔는데? 아, 일단, 일단 나머지도 까볼게요. 아, 또 하나 또 빙글빙글 돌아야 되죠. 이제, 이제 빙글빙글 돌면은 전설입니다. 무조건.
이제 빙글빙글 돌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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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깜짝이야. 돌아라, 돌아라, 돌아라. 돌아라. 아, 일단 이제 신화 하나 건졌다. 아. 그게 어디야? 아, 저는 보라상자로 신화 하나 건졌습니다. 아. 이제 전설만 남았는데, 전설 세 개는 어떻게 뽑지? 토큰, 뭐, 저 토큰 많으면 또 나중에 또 모으겠네. 스물일곱 개. 아, 깜짝이야, 신화. 순간 보석 전설인 줄 알았어. 스물 개. 아, 그게 돌았을 때 신화 아니고 그래도 전설이어서 얼마나 좋았을까. 아, 이제 없네요. 이제 없을 것 같아요. 아, 나 이제 모티스 있으니까 좀 축구는 할 수 있을 것 같아, 축구. 아, 모
모티스는 이제 드리블 좀 해야지, 나도. 일곱 개. 여섯 개. 어, 토큰. 세 개. 아, 그래도 씨. 모티스 하나로 건졌네. 아, 한 개도 안 나와서 큰일 날 뻔했네. 아, 일단, 예, 끝났습니다. 일단 모티스 하나로, 예, 끝났네요. 모티스 하나. 일단 얘 하나 건졌습니다. 어디 갔냐? 모티스.
뭐 메가? 메가 한번 까볼게요, 그러면. 자, 뻥! 빨리. 아, 역시 뭔가 많이 줘, 피피를. 이 스무 개나 주네. 스무 개 또. 프랭크 서른세 개. 와, 이 사십사 개, 이 메가 이렇게 까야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? 모티스도, 와, 사십사 개. 이 금방 업그레이드 하네? 이러니까. 자, 하나. 뭐 획득 없죠? 아무것도 없죠? 두 번째. 근데 나도 똥손이어가지고 뭐 전설 안 나올 것 같아. 그냥 피피를 채운다는 그 목적으로 하는 거지, 그냥. 일단은 큰 현질 없이 일단 오천 점까지 올렸고, 이제 이제 오천 점부터는 뭐 용인님 같이 실력 되시는 분들은 뭐 쉽게 올리시겠지만 나는 아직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조금 약간의 현질은 해서 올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제는 이제 현질하고 있습니다. 원래 처음부터 현질을 했어도 됐는데 일단 내가 어느 정도까지 올릴 수 있는지 한번 보려고 했고. 와, 보석 열여덟 개 이득 아닌가 이러면? 열여덟 개는 받았어. 아, 통키 기운은 안 받아볼까? 통키? 아, 알겠어, 통키야. 네 기운을 받아볼게. 아, 일단 진우 기운은 별로 없었어. 통키. 통키 기운은 안 받고 가봅시다 또.
한 열 개 더 갈 수 있겠네, 열 개. 아, 근데 뭔가 나와도 마지막에 나올 것 같아, 마지막에. 마지막에. 나와라. 아. 야, 와, 많이 준다. 어, 많이 준다. 뭐, 뭔가 많이 받았어. 야, 보너스 세 개 이런 거 받으면 좋지 않나? 어, 이제 그래 해가지고 이제 앞으로 이제 칠천 점까지 이제 또 한 발 쭉쭉 가볼게요. 오늘 오천 점까지 올렸으니까. 뿅.
왜 누가, 누가 뭐라고 했어? 전설. 아, 통키. 아, 그래도 나와야 되는데 고마워. 그래도 왠지 통키 성격에는 삼촌 나오면 안 돼요 이럴 것 같은데 그래도 아, 통키가 나와라 하네.
혼자 나도 레온 한번 써보자, 레온. 어, 열한 개 많이 받았다. 야, 오늘 근데 업그레이드는 진짜 많이 하겠다. 파워는 좀 올리겠다, 진짜. 아, 타라도. 야, 뭐야, 머리 많이 줘. 고마워. 아, 그래도 뭔가 내심 마지막에 거의 구십세 개 이런 거 많이 주는 거 아니야? 구십세 개면? 왜 이렇게 주나? 앞으로 한 다섯 개 갈 수 있겠다, 다섯 개.
다섯 개.
근데 영 점 일 퍼센트라는 확률 너무 낮긴 낮다. 와, 와, 셸리 백삼십 개 받았어, 나. 야, 많이 받았다. 백삼십 개. 야, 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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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도면 뭐 전설 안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이득이다.
백삼십 개면. 일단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안 나오지만. 아, <laughs> 아, 점프님 상자 깡하겠습니다. 일단 점수를 돌려야 되기 때문에, 에, 일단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상자 깡해서 에, 점수 좀 올리려고요. 아, 이게 백오십오 개네. 이 보석이 나와야 내가 하나 더 깔 수 있는데 보석이 다섯 개 부족하네 지금. 백육십 개가 안 되네요. 아, 보석이 나와라 마지막에 보너스로. 야, 그래 두 개, 두 개. 보석이 나와야 돼.
보석 다섯 개 나와라. 다섯 개. 와, 열세 개. 한 번 더 깔 수 있네요. 아, 마지막 이게 뭔가 나온다고 나오기 위해서 보석 열세 개나 준 것 같아요. 한 번 더 까라고. 한 번 더. 마지막 팔십팔 개 남았는데 마지막 한번 까볼게요. 아, 얘 안 나옵니다. 뭐 종피님 뭐 이게 뭐, 이 뭐 십만 원 현질 해가지고 뭐 나오겠어요 뭐. 어, 알겠어, 알겠어. 토큰 많이 모아놨으니까. 자, 마지막 그래도 희망을 안 버릴게요. 라스트. 아, 예, 끝났습니다. 일단은 뭐 제가 브롤 상자 뭐 백삼십 개도 까봤고 백삼십이 개도 까보고 뭐 메가 상자도 한 열 개 정도? 열 개 이상 깠거든요. 일단 전설 안 나왔고요. 오히려 브롤 상자에서 아까 신화, 신화 캐릭 모티스 하나 나왔어요. 네. 예, 일단 끝났습니다. 아, 진우가 들어왔었네? 언제 들어왔지, 진우가?